안녕하세요. 일반 뷰티 유튜버 소소한 수치 인사드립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아, 오늘 밖에는 비가 오고 나서 정말 날씨가 바람이 진짜 엄청 많이 불어요. 그래서 피부도 푸석푸석하고 건조하잖아요. 이럴 때 어, 뺏기는 피부 보습을 좀 보충해주면서 어, 덜 뺏기게 해주고, 그리고 보습을 덜 뺏겨야 우리가 건조하지 않고, 건조하지 않아야 우리가 어, 주름이 안 생기거든요. 주름이 안 생기게 하려면 어, 피부를 바닥바닥 건조하게 할 게 아니라 촉촉촉촉하게 촉촉한 피부를 만들어줘야 생기는 주름을 예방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여자들이 가장 사랑하는 엘레강스의 대명사, 바로 무엇을 할 거냐, 이걸 갖고 할 거예요. 어, 진주예요. 오늘은 정말 우리 어, 어, 우아하게 여성스럽게 진주팩을 고급스럽게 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제가 선택한 거는 진주가루 팩을 해볼 거고요. 이 진주는 이 빛이 굉장히 영롱하면서 빛이 반짝반짝 하잖아요. 이거는 주로 어, 진주가루는 성분 중에 탄산, 칼슘 이런 게 주성분으로 이루어져 있고 다량의 미네랄이 함유되어 있어요. 그래서 피부에 굉장히 좋은 역할을 하고, 그리고 이제 아름다운 빛깔이 이렇게 나와서 주, 주로 액세서리로 이용을 하는데, 어, 소소님들 깜짝 놀라지 마십시오. 이 액세서리로 이용하는 이 진주가 팩에도 정말 너무 좋지만 건강에, 특히나 성인병 예방에 정말 좋은 역할을 하는 게 진주 가루거든요. 식용으로 먹는 진주 가루가 따로 나오고 있고요. 그리고 동맥경화, 당뇨, 고혈압, 심장병 질환 뭐 이런 성인병에 도움이 된대요, 먹었을 때는. 그리고 고칼슘 성분이잖아요, 진주가루가. 그래서 피를 좀 맑게 해주는 역할을 하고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해주는데 도움이 된다고 하니까 우리 뼈 건강을 지키기 위한 갱년기들은, 갱년기인 우리는 이거를 먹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어, 안 먹어봐서 우리가 익숙하지는 않지만 먹는 것도 좋다고 하고, 그리고 옛날에 피부 미용 원료로 재료로 많이 사용을 했는데, 그게 특히나 없는 분들은 엄두도 못 내보고 알지도 못하지만 양귀비, 클레오파트라, 뭐 명성황후 뭐 이런 귀부인들의 어, 고급 화장품 원료로 쓰였다고 해요, 진주가루가. 그리고 진주가루 팩을 자주 하게 되면 굉장히 뛰어난 미백을 가져다 주거든요. 특히나 가을 겨울에는 저는 좋아해서 자주 하는 편이고요. 그리고 드실 때는 어, 하루에 한 스푼 이하로 드시면 돼요. 작은 스푼으로 한 스푼 이하로 드시면 되는데 물이나 음료에 타서 드시면 되거든요. 그리고 섞어 쓰기도 해요. 화장품에다 섞어 쓰는데 주로 이제 저는 크림에 많이 주로 섞어서 쓰고요. 어, 그리고 이게 이제 로션이나 크림에 섞어서 쓰는데, 섞어서 이런 눈 밑에 이런데 어, 칙칙한 다크서클이 있는 부위에 좀 바르고 이러면 아무래도 얘가 피부가 좀 화사하게 보이거든요. 그래서 제가 진주가루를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생겼고요. 이거는 먹는 진주. 이거는 먹어도 되는데 아껴 아껴 팩만 하고요. 그리고 아껴 아껴 크림에 살짝살짝 섞어서만 쓰고 있고요. 어, 먹어보진 않았는데 먹어요. 이걸 먹기도 하고 제가 보여드릴게요. 어떻게 생겼는지. 손에다가 진주 가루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렇게 생겼고요. 얘를 어, 로션이나 크림에 이거를 이제 섞어서 쓰, 쓰잖아요. 한 이만큼만 넣어서 섞어서 쓰시면 돼요. 근데 제가 문질러 볼게요. 이게 보습이 정말 진짜 촉촉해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여기다가 이렇게 문지르기만 해도 굉장히 피부가 윤택해지고 보들보들해지고, 지금 보시게 되면 이렇게 피부가 그냥 결이 딱 살아나면서 피부가 윤택해지면서 정말 어, 상상할 수 없는 보드라움을 여기 줘요. 그만큼 보습력이 좋다는 거거든요. 그냥 진주 가루만 이렇게 그냥 했는데도. 그래서 이거를 피부에 섞어서 쓰시게 되면 좀 더 도움이 되시고요. 그리고 이걸 가지고 오늘 팩을 할 거예요. 그래서 우리 구독자분이 저한테 진주가루를 이렇게 많이 주셨어요. 혹시나 진주가루 필요하신 분은 어, 댓글에다가 남겨주시면 제가 이거 나눠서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한 세 분 정도 나눠서 드릴 수 있을 것 같으니까 필요하시면 얘기하시면 되고, 네이버나 쿠팡에 보시게 되면 이렇게 마사지 전용 진주가루가 따로 나와요. 마사지 전용 진주가루. 그리고 이거는 이제 어, 식용으로 먹는 진주가루. 그래서 얘는 진짜 완전 그냥 진주 가루로만 되어 있는 거예요. 저는 이제 제가 가지고 있는 게 있었고, 오늘은 이 진주가루를 가지고 어, 내 피부에 좀 더 보습을 주면서 이 팩을 할 건데 간단해요. 재료도 진주가루만 있으시면 되고, 그리고 어, 각질도 녹여야 되고 피부를 촉촉하게 해줄 수 있는 우유가 어, 있으시면 되고, 그리고 꿀, 이렇게 세 가지만 있으면 돼요. 너무 간단하죠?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볼을 준비하시고요. 소독을 해주시고요. 그리고 스푼, 그리고 붓 이렇게 있으면 되고, 요것도 소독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소독된 볼에 진주 가루를 어, 한 스푼을 넣어 줄 거예요. 거든요. 그래서 진주 가루를 여기다 한 스푼 이렇게 넣어 주고요. 그리고 우유, 한 스푼 넣어줍니다. 그래서 일단 개어보면 돼요. 이제 개어볼게요. 팩을 하시게 되면 미네랄이 정말 많이 들어있어서 피부의 흡착을 굉장히 도와줘요. 고무팩처럼. 그래서 뺏기는 보습을 좀 덜 뺏기는 역할도 하지만 굉장히 보들보들하고 윤택하게 우유 한 스푼, 그리고 이제 진주가루 한 스푼 하면 이렇게 꾸덕한 형태가 돼요. 그러면 여기다가 꿀을 어, 작은 스푼으로 한 스푼 넣어줄게요. 그리고 마저 개어보겠습니다. 꿀은 피부 노화 예방에도 되게 좋은데 어, 가을 겨울에 찬바람 부는 데는 어, 굉장히 촉촉하게 해주는 역할을 막 저어주면 미네랄이 정말 풍부하게 들어있어서 이렇게 뭐라 그래야 되나 찐득찐득한 그런 형태가 되거든요. 보시면 어, 젓고 보시면 이런 형태가 돼요. 근데 잘 떨어지진 않죠. 그래서 이렇게 준비를 해주시고요. 잠깐 흡수되는 동안에 우리는 피부를 정리정돈을 해야 되고, 찬바람 부는 계절에는 모공을 좀 열고 하시면 도움이 좀 되고요. 그리고 우유를 넣고 하기 때문에 피부 각질이 좀 벗어지잖아요. 그러니까 모공을 좀 열고 해주시면 좋고, 깨끗이 세안을 한 다음에 피부 정리를 조금 하시고요. 미네랄이 많이 들어있는 팩은 어, 팩을 하고 나서 더 촉촉해지거든요. 덜 건조를 좀 더 덜 느낄 수 있어요. 그리고 많이 건조하신 분들은 어, 수분크림을 얼굴에 조금 바르고 하시는 게 피, 어, 피부를 조금 건조해서 예방할 수 있는 방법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크림을 살짝 이렇게 발라주시고 이 위에다 팩을 하시면 되겠죠. 좀 더 잠깐 어, 제가 피부 정리하는 동안에 어, 진주가루가 잘 풀어질 수 있게 저은 다음에 보시게 되면 이렇게 찐덕한 형태가 되거든요. 그러면 얘를 이제 피부에 발라줍니다. 붙여줄게요. 굉장히 굉장히 잘 붙어요. 그리고 어, 미네랄이 진짜 많이 들어있는데 되게 시원한 걸 느껴요. 그래서 어, 여드름이나 민감하신 분들이 이 팩 하셔도 어, 꿀이 조금 민감하시면 테스트 하시, 하시고 하시면 되고, 그리고 민감하신 분 거의 이제 다 발랐어요. 그리고 이제 조금 남았거든요. 그러면 어, 주름팩이니까 목에다도 해줍니다. 겐처럼 이렇게 점성이 좀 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나머지 너무 어, 고급팩이고 비싼 팩이고 막 이러니까 어, 우리가 하나도 남기지 말고 꼼꼼하게 다 붙여줘야 돼요. 김이 있는 곳도 이렇게 하고 주름 있는 곳도 골고루 이렇게 어, 전부 다 싹싹 긁어가지고 이렇게 붙여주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팩은 이렇게 다 붙였고요. 진주가루 팩은 어, 고무팩처럼 약간 흐, 이게 쫙 이렇게 쪼이면서 모공을 쫙 쪼이면서 어, 그러면서 이렇게 붙는 성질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시간을 너무 오래 두시면 안 돼요. 왜냐하면 너무 오래 두시게 되면 건조할 수 있고, 건조하게 되면 주름이 생길 수 있으니까 저는 진주가루 팩 할 때 딱 십 분만 있거든요. 십 분 정도 있다가 걷어낸 다음에 어, 미지근한 물로다가 자주 하게 되면 제가 느끼는 건데 굉장히 미백이 살아나요. 그러다 보니까 기미 검버섯에도 도움이 조금 되고 옅게도 하고, 그리고 피부 세포 재생을 굉장히 어, 도와주어 가지고 피부를 좀 늙지 않게 동안 피부로 가꿀 때 한 번씩 꾸준하게 하시면 좋을 것 같고, 또 이제 섞어서 쓰기도 해요. 이렇게 섞어서 쓰시는 것도 여기에다가 그러면 양을 도대체 얼마나 넣어야 될까? 그냥 한 꼬집 집어 넣으시면 돼요. 여기다가 어, 그냥 한 꼬집을 이렇게 한, 이렇게 한 꼬집 집으신 다음에 여기다가 이렇게 넣고, 그리고 그냥 얘를 잘 혼합해서 섞어 갖고 쓰시면 돼요. 근데 크림이 너무 많이 있는 곳에다 하지 마시고 어, 다 섞어 놓으시게 되면 이게 미네랄 성분이라서 약간 얘가 어, 형태를 흐, 흐러뜨리기도 하거든요. 그러니까 쓰시는 거 소분해 가지고 섞어서 쓰시고 또 소분해서 섞어서 쓰시고 이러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이제 십 분이 딱 경과되고 나면 이렇게 마르는데요. 선생님들 지금 보시게 되면 여기 발라놓은 곳 하얗게 변한 거 보이시죠? 어, 미백이 세안을 안 했는데도 이렇게 투명한 피부로 이렇게 변하거든요. 진주팩은 어, 피부가 건조할 때 보습을 줄 때도 좋지만 피부가 많이 칙칙하다, 너무 막 거뭇거뭇 칙칙하고 이러신 분들한테도 피부를 좀 맑게 하얗게 해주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어, 도움이 되시거든요. 세안하고 나면 또 어떻게 변했는지 어, 너무 궁금합니다. 어, 세안하고 왔어요. 정말 진짜 촉촉하고 어, 이거를, 이 촉촉한 거를 뭐라고 예, 말씀을 못 드리겠어요. 너무 촉촉해가지고. 그리고 전체적으로 피부도 굉장히 맑아졌는데요. 어, 진주가루 팩은 제가 하면서 감동을 느끼는 게, 어, 피부가 정말 너무, 너무 이거 뭐라 그래야 돼. 애기 피부라 그래야 되나? 정말 진짜 이 살갗이 느껴질 정도로, 어, 살결이 느껴질 정도로 그 정도의 촉촉함을 가져다 주기 때문에 팩을 했을 때, 어, 가을, 겨울에 건조한 피부에 주름 관리할 때, 어, 이만큼의 만족도를 주는 팩은 그렇게 시, 많지는 않거든요.
근데 어, 미네랄이 많이 들어가 있는 팩은 무조건 진짜 좋아요. 그리고 이렇게 뽀얗게 미백도 가져다 주기 때문에 어, 다소 피부가 다크서클이나 이렇게 기미 잡티가 많아가지고 피부가 많이 칙칙하다 이러시는 분들한테도 도움이 되겠지만 하고 나서 건조를 조금 더 덜 느껴요. 그래서 어, 이렇게 하신 다음에 정말 진짜 보드랍거든요. 지금 이제 세안만 막 하고 와서 아무것도 안 발랐는데 보다시피 굉장히 촉촉하고 그냥 이 상태에서 어, 피부에 그냥 스킨 바르시고요. 기초하시고 크림만 그냥 바르시게 되면 어, 그러시면은 밤에 주무시고 자도 아침에 일어나면 굉장히 촉촉한 피부가 되거든요. 어우, 저 지금 피부가 지금 어우, 말도 못해요. 이래서 우리가 진주가루를 좋아하는 건지는 모르겠지만 여하튼 간에 오늘은 정말 엘레강스한 참 우아한 여성스러운 팩을 한번 해봤는데 효과도 개인적인 생각이지만 참 좋다 이렇게 느껴지는 그런 팩을 해봤어요. 물로 폼 세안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지금 세안하면서 느낀 건데 너무 문지르지는 말고 살살 롤링 하시면서 지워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진주가루 팩으로 조금 더 어, 화사하게 예쁜 피부 만들고요. 소사님들 올해는 또 어, 몸 건강, 피부 건강 우리가 아, 가꾸면서 어, 여자는 뭐 할머니가 돼도 여잔 여자잖아요. 우리가 꾸준하게 관리하는 것만이 우리 피부를 지킬 수 있는 그런 방법이 될 것 같아요. 선생님들 영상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어, 구독, 좋아요 나가시기 전에 한 번씩 어, 부탁드리고요. 선생님들 모두 모두 사랑합니다. 다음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